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다 같이 시간 탐정에 한번 되어볼 거예요. 뭘 탐험하냐고요? 바로 한국어에 숨어있는 시간의 비밀, 시제와 동작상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여기 아주 간단한 문장이 있어요. 꽃이 피다. 이걸 가지고 시간 여행을 시켜볼 건데, 음, 이 꽃이 벌써 피었다. 아니면 지금 막 피고 있다. 아니면 앞으로 필 거다. 이런 말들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네, 바로 그렇죠. 피었다, 핀다, 필 것이다 처럼 동사 피다의 꼬리 부분이 살짝살짝 바뀌면서 과거로도 현재로도 미래로도 갈 수 있는 거죠. 바로 이 변화가 오늘의 첫 번째 단서입니다. 그럼 우리말은 도대체 어떤 도구들을 써서 이렇게 시간을 자유자재로 표현하는지 그 비밀의 도구 상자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우리말이 시간을 표현할 때 쓰는 도구는 크게 보면 딱 세 가지예요. 이 세 가지를 우리 탐정 키트에 하나씩 챙겨 넣어봅시다. 자, 그 세 가지 도구는 바로 선어말 어미, 관형사형 어미, 그리고 시간 부사어입니다. 와, 이름만 들어도 벌써 머리가 좀 아프죠? 괜찮아요. 아주 쉽게 생각하면 돼요. 어미라는 건 그냥 동사나 형용사 꼬리에 붙는 말이라고 생각하시고요. 부사어는 뭐 어제, 지금, 내일처럼 시간을 나타내주는 단어들이라고 생각하면 아주 간단합니다. 이 세 가지가 서로 힘을 합쳐서 어떤 일이 언제 일어났는지 정확하게 콕 집어주는 거죠. 자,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이 모든 시간 표현을 한 번에 꿰뚫는 황금 열쇠, 마스터키를 알려드릴게요. 그건 바로 발화시와 사건시, 이 두 가지 시간의 관계를 이해하는 거예요.
발화시는 뭐냐면요. 말 그대로 제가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순간이에요. 그리고 사건시는 문장 속에서 그 사건이 일어나는 순간이죠. 그러니까 이 둘 중에 뭐가 먼저고 뭐가 나중이냐 이것만 따지면 되는 거예요. 정말 이게 전부입니다.
자, 그럼 과거 시제부터 볼까요? 이건 너무 당연하죠. 어떤 일이 먼저 일어났고 사건 시, 그 다음에 우리가 그 일에 대해서 말하는 발화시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건 시가 발화시보다 무조건 앞에 오는 거죠. 어때요? 간단하죠?
그럼 현재는요? 현재는 사건이 일어나는 바로 그 순간에 내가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두 개가 그냥 똑같은 시점인 거죠. 사건시랑 발화시가 일치하는 겁니다.
미래는 뭐 말할 것도 없이 반대겠죠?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말을 하는 거니까요. 당연히 발화시가 사건시보다 앞에 오게 됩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말하는 순간과 사건이 일어나는 순간, 이 둘의 순서만 따질 줄 알면 시제는 사실상 거의 정복한 거나 다름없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얻은 이 황금 열쇠, 즉 발화시와 사건시 개념을 가지고 아까 봤던 도구들이 실제로 과거, 현재, 미래를 어떻게 만들어내는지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과거부터 가볼까요? 과거 시제를 만드는 대표 주자는 역시 았으나 었었이죠. 근데 여기에다가 었었을 하나 더 붙여서 았었었, 었었었 이렇게 쓰면 느낌이 확 달라져요. 예전엔 그랬는데 지금은 절대 아니야 이런 현재와는 완전히 단절됐다는 느낌을 주죠. 예를 들어 나 어릴 때 저 동네에 살았었어 하면 지금은 안 산다는 뜻이 아주 강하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재밌는 과거 표현으로 더가 있어요.
이건 내가 과거에 직접 보고 들은 걸 회상하면서 말할 때 쓰는 거예요. 어제 보니까 영희가 머리를 잘랐더라. 이런 식으로요. 자, 이제 현재 시제로 넘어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나와요. 뭐냐면 동사냐 형용사냐에 따라서 현재 시제를 나타내는 방법이 완전히 다르다는 겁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동사는 현재를 나타낼 때 는이나 는 같은 게 꼭 붙어야 해요. 그래서 먹다가 먹는다가 되고 가다가 간다가 되는 거죠. 하지만 형용사는 아무것도 안 붙어요. 그냥 기본형 그 자체가 현재 시제입니다. 하늘이 파랗다, 꽃이 예쁘다, 끝! 파랗는다 라거나 예쁜다 이런 말은 아예 없는 말이에요. 이거 정말 많은 친구들이 헷갈려 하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자, 이번엔 미래로 가볼게요. 미래 시제를 만드는 겠. 이 친구는 사실 얼굴이 하나가 아니에요. 여러 얼굴을 가진 친구입니다. 물론 내일 비가 오겠다처럼 미래를 추측할 때도 쓰이지만 이번엔 제가 꼭 해내겠습니다 하고 강한 의지를 보여줄 때도 쓰여요. 또 와, 너 정말 좋겠다 라거나 지금 가면 기차를 탈 수 있겠다 처럼 어떤 가능성이나 추측을 나타낼 때도 쓰이죠. 문맥에 따라서 카멜레온처럼 의미가 바뀌는 아주 재미있는 녀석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본 시제는 과거, 현재, 미래 이렇게 사건이 언제 일어났는지 그 시간의 위치를 알려주는 거였어요. 그쵸? 그런데 말이죠. 우리말은 그것뿐만 아니라 그 동작이 어떤 상태로 진행되고 있는지도 아주 섬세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걸 문법 용어로 동작상이라고 하는데요. 시제와는 또 다른 차원의 시간 표현이에요. 이 새로운 미스터리도 같이 한번 풀어볼까요?
자, 화면에 있는 두 문장 한번 보실래요? A는 고양이가 선반에 앉고 있다. B는 고양이가 선반에 앉아 있다. 어때요? 둘 다 고양이가 앉는다는 이야기인데 머릿속에 그려지는 그림이 완전히 다르지 않나요? 그 미묘한 차이 한번 느껴보세요.
네, 바로 그 차이가 뭐냐면요. 이게 과거냐 현재냐 미래냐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행동이 지금 막 진행 중이냐 아니면 행동이 끝나서 그 상태가 유지되고 있느냐의 차이죠. 이걸 바로 동작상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동작상에는 크게 두 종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진행상, 말 그대로 동작이 한창 진행 중인 걸 말하고요. 두 번째는 완료상, 동작은 이미 끝났는데 그 결과 상태가 쭉 이어지는 걸 말해요. 그러니까 아까 그 고양이로 다시 돌아가 보면 앉고 있다는 엉덩이를 의자에 붙이려고 내려가는 그 동작을 하고 있는 중, 즉 진행상인 거고요. 앉아 있다는 앉는 동작은 이미 끝났고 편안하게 앉아 있는 그 상태가 지속되는 것, 즉 완료상인 겁니다. 완전 다르죠?
좋습니다. 이제 우리 시간탐정 활동의 마지막 단계, 최고 난이도 퍼즐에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가끔은요, 똑같이 생긴 표현 하나가 완전히 다른 두 가지 뜻을 동시에 가지기도 하거든요.
자, 이 문장 한번 보세요. 그는 신발을 신고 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지금 막 양말 신고 발 집어넣고 끈 묶고 신발을 신는 동작을 하고 있다는 걸까요? 아니면 이미 다 신고 외출 준비가 끝난 상태라는 걸까요? 정답은 놀랍게도 둘 다 맞습니다.
이렇게 신다, 입다, 쓰다, 끼다처럼 우리 몸에 뭔가를 착용하는 동사들 있죠? 이런 동사들에 고 있다가 붙으면 아주 특별해져요. 신발을 신는 중이라는 진행상의 의미도 되고 이미 신은 상태라는 완료상의 의미도 되는 두 가지 뜻을 다 가지게 되는 거죠. 그럼 이 둘을 어떻게 구분하냐고요? 방법은 하나뿐입니다. 바로 앞뒤 문맥을 보고 탐정처럼 추리하는 거죠.
자, 이렇게 오늘 우리는 시제와 동작상이라는 도구를 가지고 우리말 속에 숨어있는 시간의 비밀을 탐험해봤습니다.
모든 것의 기본이 되는 황금 열쇠, 바로 말하는 순간인 발화시와 사건의 순간인 사건시의 관계를 따지는 것 잊지 않으셨죠? 이제 여러분 모두 훌륭한 시간 탐정입니다. 앞으로 책을 읽거나 친구와 이야기할 때, 어? 이건 진행상이네? 아, 이건 과거 중에서도 단절을 나타내는구나. 이렇게 오늘 배운 단서들을 계속해서 찾아보세요. 그러다 보면 어느새 한국어의 시간을 지배하는 멋진 능력자가 되어 있을 겁니다.